자, 신경계 쪽 총복습하고 나서 이제 오늘 호르몬 쪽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일단요, 신경계에서는요, 중추신경계랑 말초신경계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중추신경계는 또 뇌와 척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말초신경계는 구심성 뉴런, 원심성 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걸 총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겠네요. 자, 시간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신경계를 이제 명령을 내리고 이제 판단을 내려서 하는 곳을 뇌와 척수로 크게 나눌 수가 있었고, 그 다음 이 중추신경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구심성 뉴런과 원심성 뉴런이 있었습니다. 우리 중학교 때 수준에서는 이제 운동 뉴런, 이제 감각 뉴런 이렇게 배웠었으면 이제는 그 단어를 좀 잊고 더 큰 개념인 구심성 신경, 원심성 신경이라는 단어를 쓰게 될 거다라고 썼습니다. 구심성은 감각신경이고 원심성 신경은 운동신경입니다. 근데 또 원심성 신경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 자율신경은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나누게 되면, 이게 안 적혀있지만 나누게 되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야. 교감과 부교감으로 또 나눌 수가 있었겠지. 그 이야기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중추신경계부터 이야기를 꺼냈었죠. 자, 중추신경계 각각의 무슨 역할을 하는지는 당연히 외워주셔야 됩니다. 기본 베이스가 깔려야지 문제 풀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외우는 걸로 또 끝난 게 아니다. 위치도 알아야 돼, 역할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주어진 자료를 이용해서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 중 하나가 이제 또 뇌줄기라고 했었죠. 뇌줄기. 뇌줄기는 생명활동에 큰 역할을 주는 자식이기 때문에 이제 뇌줄기가 죽어버리면 이제 죽은 거다. 죽은 사람이다. 그냥 호흡기만 대고 있는 거다. 그래서 뇌사 판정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뇌줄기는 살아있는데 내가 생각 판단을 못 내리는 거는 식물인간이다. 그래서 애들이 살아있고 대뇌가 죽어버리게 되면 식물인간이 표현하고, 대뇌가 죽었고 애들이 살아있는 걸 아니, 말 잘못한 것 같은데, 얘 살아있고 대뇌가 죽은 걸 식물인간, 반대로 애들이 죽어버리고 이게 살아있는 걸 뇌사 상태라고 했었습니다. 뇌사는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송장입니다. 송장인데 그냥 호흡기만 달아놓고 억지로 살려놓은 상태인 거고, 식물인간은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언제 돌아올지. 식물인간 상태에서 돌아올 사람도 있긴 있다. 근데 식물인간도 생각을 못하는 거지 다 할 건 다 한다. 똥오줌도 싸고 이제 뭐 모든 거 다 할 수 있다. 왜 연수가 살아있잖아. 심장박동도 될 것이고 뭐 소화운동 다 한다. 자, 손의 역할 뒤쪽에 뒤통수에 달려가지고 좌반구 우반구 얘도 존재한다 했었고, 얘는 균형감각 관련된 거. 간뇌는 이제 오늘 우리의 배울 호르몬과 관련되어 있는 게 간뇌였다. 시상하부 이런 것들, 뇌하수체 이런 역할도 같이 나오게 된다. 뇌하수체는 이제 책에 따라서 간뇌에 포함되어 있다는 책도 있고 포함되지 않았다는 책도 있지만 그냥 그 정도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뭐 다 외워야 될 건 뭐 다 외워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다 안 하는데 그중에 중요한 것만 보고 갈게요. 자주 시험에 나오는 거 바로 이 자식이라 했었죠. 겉에, 겉질, 속에, 속질. 겉질은 색깔이 회색, 속질은 백색이다. 자, 그게 뭐 때문에 그런 거다? 신경세포체와 축삭돌기 때문에 그런 거다. 여기 안 적혀 있지만 얘는 축삭돌기가 모여있는 부분이라서 백색으로 보인다라고 했었는데, 이 자식이 대뇌선 지금 이 색깔이지만 나중에 뒤쪽에 있는 척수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또 이게 반대가 될 거다라고 했던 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겉질이 반대로 백색질이 됐고요. 속질이 반대로 회색질이다. 대뇌와 반대 크로스가 돼 있다. 자, 신경이 교체가 한번 일어난다 했습니다. 어디서 일어난다? 신경이 연수에서 교체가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도 알고 있으셔야 되고, 연수는 아주 중요한 심장박동, 호흡운동, 소화운동, 소화액분비뿐만 아니라 이제 무조건 반사의 중추, 기침, 구토, 재채기, 하품, 유치, 침분비, 눈물 모두 다 이렇게 생리작용까지 조절하고 있다. 뇌줄기에 포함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 뇌교는 뭐 역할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뇌줄기의 구성 요소다 라는 것까지는 알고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이 크로스 되는 게 또 뇌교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은근히 많더라고. 아니에요? 자, 중간뇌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눈과 관련된 거라 했습니다. 그래서 동공반사 중추다 라는 거. 무조건 반사 중추가 총 세 가지 있었습니다. 척수, 중간뇌, 연수. 그죠. 그 세 가지 알고 있자. 역할이니까 다 넘어가고 시간 부족하니까. 척수에서 중요한 건 이것도 시험 자주 나온다 했습니다. 전근, 후근. 어디로 들어가서 어디로 나오는지, 여기서 뭐 운전이라는 얘기 나오네요. 선생님 등으로 들어가서 앞으로 나온다 라는 이야기 했었고요. 척수에서 중요한 거, 무릎 반사는 기본 베이스도 무릎 쳤을 때 올라가는 거 척수 관련이 있는 거고, 뜨거운 거 만졌을 때 아 뜨거워 하고 손을 빼버리는 것도, 회피하는 것도 척수와 관련이 있는 거고, 배변, 똥 싸는 거, 오줌 싸는 거 모두 다 척수와 관련이 있는 거고, 젖분비, 땀분비 모두 다 척수와 관련이 있겠지. 뭐 척수에 질환이 있으면 나중에 애기 낳았는데도 젖이 분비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요. 갑자기 나 땀이 안 나. 뭐 척수에 뭔가 이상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구심성, 원심성 신경 이야기했었습니다. 보시면 뭐 체성 감각신경, 뭐 내장 감각신경, 뭐 특수 감각신경 이런 것까지 자세히는 뭐 시험에 잘 나오지 않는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지만, 자, 그리고 구심성 신경 이야기였고 원심신경, 운동신경 관련된 거라 했었고, 자, 체성 운동신경, 내 뇌의 명령을 받아서 이제 내가 일반적으로 골격근 같은 거 움직이는 이걸 체성신경이라고 했는데, 이게 일반적인 신경이기 때문에 신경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된다고 했었고요. 자, 그리고 뭐 해부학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뇌신경, 척수신경 12쌍, 31쌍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것도 시험에 은근히 나오더라. 몇 쌍인지. 내신 뭐 이런 문제에서도. 자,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신경을 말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운동 뉴런 뭐 두 개로 연결되어 있다. 가운데 그 시냅스 틈에 우리 신경전이라 부른다. 했었고, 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볼까요? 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있는데 가장 큰 특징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인데 한 놈만 노르에피네프린이라 했습니다. 바로 꼬리가 긴 교감신경이다. 자, 꼬리가 긴 놈을 교감신경, 꼬리가 짧은 놈을 부교감신경이라고 했습니다. 가운데 틈을 시냅스 틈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신경절이라고 이제 부를 거다. 이쪽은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에서는. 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에서 중요했던 거는 바로 이 자식이었죠. 내가 교감신경은 내가 갑자기 저녁에 길을 걸어갔는데 골목에서 어떤 도둑놈이 갑자기 나한테 칼을 딱 들이밀었어. 그럼 깜짝 놀라게 된다. 놀래서 이제 혈관이 수축하게 되고 얼굴이 막 파랗게 지르게 될 거고, 소화가 안 돼. 아까 밥 먹었던 게 라면 먹은 게 얹히고 막 방광이 이완되고, 이제 뭐 심장박동이 빨리 뛸 것이고, 심장이 빨리 뛰고 혈당량이 증가한다. 심장이 빨리빨리 뛰면서 이제 온몸에다가 이제 포도당을 보내주게 되니까는 혈당량이 증가하게 될 거야. 그래도 내가 급작스러운 상황에서 갑자기 큰 힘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 이야기야. 더 내 생존을 위해서 막 더 빨리 뛰고 하려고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동공이 커지고 호흡 운동이 빨라지고 이런 작용이 일어나게 된다. 부교감은 반대가 되겠죠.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보다 중요한 게 바로 어딨나? 여긴 그림이 안 나와있나? 바로 질병 넘어가네요. 자, 이거 제가 볼까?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이거였죠. 이거.
이 그림을 이해하셔야 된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내 바로 생명과 연관되어 있는 급박스러운 상황에서 얘들이 흥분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하다. 빠른 시간 안에 이 모든 걸 흥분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쪽에 척수 쪽에 지금 다 몰려있다 했습니다. 보시면 척수 쪽에 이게 다 몰려있죠? 모든 신경들이 다 여기에 몰려있다. 원래 동공 확대는 누가 관장하는 거였지? 중간 뇌가 관장하는 거였지만 중간 뇌가 아니라 어디서? 척수에서. 이제 우리가 뜨거워, 아 뜨거워 할 때, 아, 내가 대뇌에서 명령 내리기도 전에 내가 손 떼는 것처럼 애들도 중간 뇌가 관장을 해야 되지만 눈이 동공이 커질 수 있게 더 빨리 빨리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게 호흡도 마찬가지 다 이렇게 척수 쪽에 다 몰려있다. 그 교감신경일 때 이야기고, 부교감신경일 때는 도둑이 도망갔어. 그럼 이제 아 하고 심장이 다시 또 제자리로 돌아오게 될 거고, 소화도 다시 돌아오게 될 거고, 모든 내 몸이 돌아오게 될 거야. 그랬을 때는 빨리빨리 일어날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자기 역할, 중간뇌 쪽에 통공, 호흡운동의 연수, 심장박동도 연수, 다 연수지? 중요한 내 몸의 연수. 그런데 방광은 똥오줌 가리는 건 척수였으니까 그대로 척수 쪽에 그대로 애도의 척수, 애도 척수다. 그런 이야기. 자, 그 다음 질병. 응? 통합각인데? 자, 질병들 이야기 적혀있습니다. 루게릭병, 레프선병, 길랭 바레 증후군, 여러가지 질병 적혀있고, 말초신경 이상, 중추신경 이상, 알츠하이머, 파킨슨, 진정제, 각성제, 환각제, 우리 막 커피, 니코틴 이거는 각성제였고, 내 몸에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건 아편, 수면제, 알코올, 환각제는 환상을 보게 하는 대마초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러고 끝났죠? 오늘 이제 호르몬 들어갈 겁니다. 자, 호르몬으로 넘어갈게요. 위에서 볼까? 중학교 수준에서 뭘 배웠는지. 중학교 수준에서 크게 다를 게 없어요. 몇 가지 추가된 것 뿐입니다. 자, 위에 단어를 이용해서 한번 메꿔보래.
자, 우리 중학교 때 뭘 배웠냐면 중3 자극과 반응에서 기억나죠? 수업 들었지? 중3 수업 거. 자, 우리 몸속에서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로 호르몬과 신경계에 의해서 조절된다. 이거 뭐라 부르지? 그래, 항상 일정하게 한다. 항상성입니다. 자, 항상성이고 쭉쭉쭉 나가가지고 이제 갑상샘, 이자, 부신에 있는 호르몬의 이름들 외워주셨어야 됩니다. 중학교 때 수준에서 뇌하수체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 항이뇨 호르몬. 항이뇨 호르몬 이제 우리 뭐라 부르지? A, D, H 처음 듣나요? 예전에는 뭐 바소프레신 뭐 이렇게 다른 단어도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ADH를 많이 사용합니다. 항이뇨 호르몬도 부르고 이뇨작용을 방해한다 뭐 이런 호르몬이지. 내가 이제 오줌으로 나갈 수 있는 양을 줄이는 호르몬입니다. 저항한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뇨작용, 우리 녹차 먹으면 이뇨작용이 활발해집니다 라고 하잖아요. 반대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물을 안 먹었어. 하루 종일 물을 안 먹었어. 그럼 내 몸에서는 물이 부족해 라고 인식을 하게 될 거고, 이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내 물을 최대한 끌어가지고 올 거야. 오줌으로 나가면 안 돼. 물 안 먹었거든. 부족해 하고 물을 끌어오면 이제 오줌량이 줄어들게 되겠지. 그 작용하는 호르몬 ADH라고 부르는 호르몬입니다. 자, 뇌하수체 이런 호르몬이 있었고요. 갑상샘에 또 어떤 호르몬이 있을까요? 보시면 호르몬, 티록신, 인슐린 두 가지밖에 없는 호르몬이. 갑상샘 누구겠어? 그러면은 티록신이죠. 티록신 아주 중요한 물질대사를 활발하게 만드는 호르몬 티록신이었습니다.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이제 얘가 자극돼가지고 이제 이 자식이 분비가 되겠지. 인슐린 여기 이자에서 분비되고, 글루카곤도 여기서 분비되고, 에피네프린 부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자, 혈당량 조절 원리. 자, 방금 했던 인슐린 여기 들어가겠네요. 인슐린이 혈당량을 조절해준다 했었습니다. 인슐린이 옷을 인식해서 이 자식이 자꾸 이런 건가? 자, 인슐린 역할이 뭐였죠? 인슐린은 내 밥을 먹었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이었어요. 밥을 먹으면 인슐린이 분비가 돼가지고 혈당을 낮춰주려고 할 거고요. 반대로 이제 운동을 뒤지게 하게 되면 내 인슐린이 아까 분비돼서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바꿔 저장해놨다면 이제 글루카곤이 분비돼서 그 저장했던 글리코젠을 다시 포도당으로 바꿔서 혈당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글루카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인슐린 분비가 촉진된다 적혀있으니까 혈당량이 높을 때, 혈당량이 낮을 때는 이자에서 글루카곤 분비가 촉진된다 라는 거 알고 있으시면 되겠네요. 자, 체온 조절에는 몇 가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야. 체온 조절은 여러 가지 애들이 있습니다. 간내에 일단 자, 간내에 뭐겠어요? 시상하부 아까 배웠었죠? 시상하부. 간내에는 시상하부, 뭐 뇌하수체, 시상 뭐 이런 것들이 있다. 근데 그중에 시상하부가 호르몬이 이제 체온 조절을 해줄 거다. 자, 날씨가 추워져서 체온이 낮아지면은 피부 근처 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 왜? 수축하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게 되니까는 바깥쪽으로 나가는 열을 줄여줄 거야. 이걸 뭐라 부를 거냐면 피부 근처 혈관이 수축하는 걸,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매적 발산이라 하잖아요. 열 발산량을 감소시켜 주는 겁니다. 적혀있네? 어? 감소하고 열 발산량이네. 반대가 되면 증가하겠는데, 여기서 지금 뭐야? 티록신이 분비가 증가로 열 발생량이 증가가 적혀져 있고요. 추울 때 약입니다, 이것도. 자, 이것도 마찬가지. 아래 지금 이거는 또 열 발산량 더울 때 이야기니까 이거는 증가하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이게 중학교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더 호르몬도 몇 가지 더 추가되고 하는 게 우리가 이제 배울 항상성입니다. 자, 이것도 중3에서 배웠을 것 같아요. 호르몬과 신경계 뭐 비교, 차이점 뭐 그런 거. 자, 호르몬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분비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안쪽, 안내자야, 안내, 한문이에요. 내분비샘에서 생성된 게 호르몬이래요. 생성되고 분비되는 곳, 내분비샘이다. 자, 오른쪽, 왼쪽, 왼쪽 보시면 내분비샘과 외분비샘 지금 비교를 해놨습니다. 내분비샘은 호르몬 생성하는 곳이고 조직이나 기관이다. 분비관이 따로 없어서 호르몬이 혈관으로 분비되어 혈액을 따라서 이동한다. 자, 그런데 외분비샘, 자, 바깥쪽에 분비하고 있는 또 외분비샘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는 이제 침, 눈물, 땀, 이런 소화샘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곳이고요. 자, 그래서 조직이나 기관이다. 분비관이 있어서 생성된 물질이 분비관을 통해서 배출된다. 자, 애들은 분비관을 통해서 배출합니다. 땀샘이나 눈물, 침 이런 것들은 분비관이 따로 있어. 하지만 애들 호르몬 관련된 이 내분비샘은 분비관이 없어요. 그래서 애들은 혈액을 따라서 이동한다. 분비관이 따로 없다 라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호르몬들은요, 혈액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호르몬의 특징. 자, 아까 말했다시피 내분비샘에서 생성하게 되고 혈관으로 분비가 된다. 혈액을 따라서 온몸으로 운반되고 표적세포에만 작용한다. 이게 무슨 뜻이야? 자, 모든 호르몬은 뭐 여기저기 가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찔러보기식이 안 돼. 나를 인식을 해줘야 돼. 내가 예를 들어서 인슐린 같은 경우에는 표적세포가 어디겠어요? 간으로 가야 됩니다. 간에 가서 똑똑똑 나왔어요 하면은 간에서 너 왔어? 너가 분비됐다는 건 내 몸에서 이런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구나. 알았어. 그럼 내가 포도당을 인슐린 너가 왔으니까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바꿔서 저장할게. 이런 식으로 그 호르몬 인식에서 내 몸에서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이해갔어요? 각각 애들은 짝꿍이 있어. 자기가 도착해야 될 장소가 있다고. 거기 갔을 때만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인슐린이 뭐 이상한데 내 머리 대뇌로 온다거나 아니면 뭐 발가락에 간다거나 어디 가도 자기 역할을 할 수 없어. 무조건 간으로 가야지 자기 역할을 하는 거야. 그걸 우리 표적세포, 표적기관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매우 적은 양으로도 작은 양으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생리작용을 조절할 수 있고요. 결핍증, 과다증 둘 다 일어납니다. 자, 항상성 의미가 뭔데? 항상 일정해야 된다는 뜻이야. 많아도 안 되고요. 적어도 안 돼요. 둘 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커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돼. 내 키도 마찬가지. 너무 크면 거인증이고요. 너무 작으면 소인증이에요. 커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 키가 평균이에요. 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자, 작은 편인가? 자, 4번. 몸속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고요. 생식, 발생 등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내분비샘 A, B, C, A, B 두 개 있네요. 자, 두 개를 다, 여기 있구나. 내분비샘 두 개 있습니다. 그럼 다른 호르몬을 만들겠지. A라는 곳에는 호르몬 A, B라는 곳에는 호르몬 B를 만들게 되고, 이 B는 표적세포 B로 갔을 때만 반응이 일어난다. 그래서 지금 이 동글동글 초록색 동그라미 애들은 여기에서 반응이 일어나고 있고요. 색깔이 비슷해버리니까 헷갈리려나? 자, 내분비샘 A에서 만들어진 A는 이 육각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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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육각, 보시면 인식할 수 있는 게 각져 있어요. 그런데 이 호르몬 B는 동글동글 해가지고 동그란 걸 인식할 수 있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랑 맞는 애들만 반응이 일어난다. 자, 그래서 중학교 때 했던 이 호르몬과 신경의 비교가 나와 있습니다. 자, 호르몬은 아까 말한 대로 혈액을 타고 이동한다. 하지만 신경은 혈액이 아니라 신경계, 뉴런을 통해서 이동한다.
자, 신경계 호르몬은 둘 다 같이 이렇게 작용하게 됩니다. 내 몸에 일정하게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같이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누가 더 빨라? 호르몬이 빠를까? 신경이 빠를까? 신경이 훨씬 더 빠르다. 호르몬은 좀 느려. 대신에 호르몬은 넓게 넓게 훨씬 더 넓은 범위를 작용할 수 있어. 신경은 빠른 대신에 좁아. 그리고 호르몬은 느린 대신에 오래오래 지속됩니다. 하지만 신경은 빠른 대신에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게 된다. 호르몬은 그 표적세포에서만 작용하게 되고 신경은 일정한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만 전달된다 했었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어떤 거니까. 자, 오호, 드디어 나왔어요. 우리가 이제 외워야 될 이 자식들입니다. 자, 중학교 수준에서 좀 더 몇 가지가 더 추가가 된 애들 보이실 겁니다. 중학교 때 안 배웠던 거, 뭐 당질 코르티코이드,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뭐 에피네프린, 뭐 인슐린, 글루카곤 당연히 배웠을 거고, 중학교 때도 뭐 항이 호르몬도 들어는 봤죠? 들어봤을 거야. 옥시토신은 안 배웠겠지? 처음 보죠? 옥시토신은 자궁을 수축시켜주는 자식입니다. 자, 내 엄마가 이제 아기를 낳을 거야. 갑자기 동생이 생기네, 여러분한테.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갑자기 이제 만삭이 돼가지고, 야, 이제 오늘 나온대. 가지고 이제 자궁이 벌어져서 이제 아이가 나오려고 하는데, 이제 아이를 밀어내기 위해선 자궁의 수축이 일어나야 돼. 그런데 뒤에 나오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 몸은 이제 길항작용이라 하지, 내가 호르몬이 높아지면 이제 뭐 다시 또 줄여지게 되고 계속 이렇게 돌게 될 거야. 이제 티록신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갑상샘을 자극하게 되면 이제 티록신 분비가 되는데, 이 애들이 그거 인식을 해요. 티록신 분비가 됐다고? 알았어. 나 이제 그만 일할게 하고 애들 줄어들어. 그럼 이제 티록신 양 줄어들겠지? 그럼 다시 줄어들었네? 다시 올릴게 하고 다시 올려. 이런 식으로 계속 돌고 도는 거야. 마치 에어컨처럼 온도가 낮아지면은 에어컨 가동이 살짝 꺼졌다가 다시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다시 또 가동을 하고, 이 형식으로 돌고 도는데, 그걸 이제 음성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그걸. 자, 아무튼 길항작용과 음성 피드백 이런 작용들이 계속 우리 몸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데, 얘는요 양성 피드백이라 불러요. 양성 피드백. 왜? 그 뜻은 뭐야? 음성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낮아지면은 꺼졌다가 다시 높아지면 다시 켜지고 계속 이 회전이 될 거라고. 근데 애들은 반대야. 계속 계속 너 분비됐어? 알았어. 더 열심히 일할게. 이런 식입니다. 옥시토신은 자궁에 한번 수축하고 끝난 게 아니라 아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수축이 일어나야 됩니다.
자, 옥시토신 분비가 돼서 엄마가 아기를 이제 수축해가지고 아기를 낳으려고 힘을 줬어. 힘이 져줬어. 그래서 아기가 이제 아직 안 나온 거야. 근데 아기 수축됐으니까 그럼 다시 이제 그만할게 하고 딱 꺾여버리면 아기가 안 나오겠지. 분비가 되면 자궁 수축되면 더 수축해. 더, 더. 이게 양성 피드백 작용입니다. 계속 올려버리는 작용. 이게 양성 피드백이다. 나중에 좀 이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일한 양성 피드백이다 정도는 알고 있으세요. 얘가 양성 피드백이다. 내 몸에 양성 피드백 몇 개 없어요. 거의 다 음성 피드백입니다. 음성 피드백 이야기 좀 더 할 거니까 일단 눈에 익혀주시고, 그 다음에 티록신 아주 내 몸에 중요한 자식이라고 내 몸의 물질대사를 활발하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체온을 조절해줄 때 사용하게 될 거고요. 칼시토닌은 말 그대로 칼시토닌이야. 칼슘과 관련이 있는 거고, 또 아래 친구 파라토르몬도 칼슘과 관련이 있습니다. 처음 봤을 거예요. 얘는 성호르몬이고요. 자, 코르티코이드. 당질 코르티코이드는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자식이고요. 무기질 코르티코이드는 나트륨을 재흡수 촉진시켜주는 자식입니다. 에피네프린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아까 앞에 나왔었어. 호르몬 때 혈당량을 증가시키고 심장박동을 촉진시켜주는 게 바로 부신, 속질에서 분비되는, 얘는 겉질이었고 얘는 속질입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당질 코르티코이드 관련있는 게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이지 또 전엽 후엽이 있습니다. 자, 전엽에서 이 자식이 분비가 되면 당질 코르티코이드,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아까 이 자식한테 영향을 주게 될 거고, 당질 코르티코이드 분비를 촉진시켜 주니까 이제 혈당량이 증가되는 이런 현상입니다. 이게 단계별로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져 있다. 자, 일단 5분 정도 쉬면서 아까 10분 정도 틀린 거 아까 채점이랑 틀린 거 마저 고치시고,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좀 이따가 쉬는 시간 끝나고, 그리고 일단 이거 외울 거 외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외우는 시간 한 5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문제도 풀어보고 하려면은.